이제 그런 것 때문에 아프지 않게 그리고 이제 마음도 편안하게 이제 치료를 받으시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수면을 이용을 해서 수면 임플란트를 많이 하시고요. 그래서 수술하시고 이제 깨고 그러면 이제 기억도 없고 편안하게 아프지 않게 치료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 네. 오. 그러면 조금 전에 그 영상에서 봤었던 게 주무시고 계신 사이에 이제 한 건가요?
네. 그렇죠.
아, 그럼 중간에 뭔가 이렇게 나온 게 아파서 <laughs> 그랬나 싶었던 게 아닌데.
그래서 이제 아파서가 아니라 네, 저희가 이제 계속 주무시니까 깨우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수면 임플란트가 뭔지 한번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네네. 이제 일반 환자분들은 치과 소리도 싫어하시고 냄새도 싫어하시고 그래 공포증이 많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또한 이제 마취 주사 놓는 것도 아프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수면 상태에서 이제 임플란트를 심는 것을 이제 말하고요.
네.
이제 보통 이제 수면 임플란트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 이제 수면 마취 하듯이 이제 주무시면서 하는 건 하지만 이제 치과 치료는 이제 보통 수면 다른 치료하고 좀 다르게 입을 더 벌려야 되고 입안에 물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씩 이제 좀 재웠다가 약간 좀 깨웠다가 이렇게 반복을 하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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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수술하실 때는 기억이 전혀 없으십니다. 그리고 아프지 않으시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네. 자, 통증도 느끼지 않고 이렇게 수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어떤 분들에게 좋을까요?
이제 모든 분들이 대상이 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특히 이제 치과에 대해서 공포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연세가 많으시든 아니면 뭐 젊으시든 간에 이제 치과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은 모든 분들이 다 수면 임플란트 대상이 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좀 이제 지역이 머시거나 뭐 한번 가서 이제 치과에서 여러 개의 임플란트 한 번에 끝내시겠다 이런 분들도 이제 수면 임플란트의 시술 대상이 되실 수가 있고, 국소마취, 그러니까 이제 국소마취를 놓을 때 되게 아파하시는 분도 있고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마취를 해도 좀 마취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네. 네.
그런 분들도 수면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오.
입안에 손만 넣어도 구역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본 뜰 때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입안에 뭘 넣으면 계속 구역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절대 치과 치료를 깨어있는 상태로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반드시 수면 상태로 치과 치료를 받으시거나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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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실 잠이 든 사이에 치료를 한다? 이 수면 임플란트 믿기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수면 임플란트를 하시기 전에는 이제 미리 전신 상태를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 수면 치료 전에는 혈압도 재고, 그다음 맥박도 측정을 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산소 포화도를 계속 측정을 하면서 이제 수면 마취를 계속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 전에 이제 환자분은 이제 누우셔가지고 눕기 전에 입안을 깨끗이 하고 바깥쪽도 이제 입안 주변을 이제 깨끗이 청소를 한 다음에 무균적인 시술 상태로 이제 임플란트를 시작하게 되고요.
네. 네. 저분 지금 주무시고 계신 거죠?
네네. 그래서 저렇게 이제 주무실 때 이제 저희가 입안에 이제 물이 차면 이제 또 구역질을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입안에 물도 잘 빨아들여야 되고, 그리고 이제 또 너무 주무시면 입도 또 계속 다무시기 때문에 이제 조금 깨웠다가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되고요.
네. 네.
환자분은 이제 통증도 당연히 없지만 이제 치과에 대한 이제 어떤 그런 안 좋은 기억도 많이 상쇄가 돼 있기 때문에 하시고 나면은 항상 이렇게 고맙다고 손을 잡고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시술을 한 장면을 보니까 하루에 뭔가 발치부터 식립까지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 원리를 이용해서 또 수면 치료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들 영상을 통해서도 쭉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치료 받으신 분들 실제 사례가 또 궁금합니다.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세가 60대 정도 되셨는데 위아래 이제 틀니를 껴셨던 분이고요.
네.
이렇게 틀니를 빼면 많이 이제 이렇게 입술도 많이 이렇게 안으로 말려들고 그래서 연세가 훨씬 더 많아 보이세요.
예. 네.
그리고 팔자주름도 깊고 이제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드시 이제 임플란트를 심어서 이제 치아를 만들어 드려야 되고요.
네네. 네.
이제 이렇게 위아래 해서 이제 15개 임플란트를 심고 당일날 이제 수면 마취하에서 심고 귀가를 하셨던 분이고 이제 치료를 끝나셨던 모습은 아주 저렇게 해맑게 웃으시고요.
네.
훨씬 더 젊어지셨지만 그렇지만 이제 식사도 워낙 잘하시기 때문에 살도 더 많이 찌셔가지고 아주 행복해 하시는 분입니다.
네네. 훨씬 얼굴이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네네.
네, 치아 하나만 바뀌었을 뿐인데 더 젊어지고 이렇게 살도 붙으시면서 건강해 보이게 그렇게 바뀌셨습니다. 사실 뭐 나이가 들면은 뭐 당뇨라든지 그런 고혈압 같은 좀 만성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잖아요. 사실 이런 만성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뭐 이런 수술이라든지 다른 치료에 좀 제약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런 뭔가 병력에 있으신 분들도 이게 가능합니까?
네, 아무리 뭐 당뇨가 심하시든 혈압이 있으시든 다 가능은 하시지만 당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약으로 조절만 되시면 충분히 이제 임플란트를 심으실 수가 있고요.
네. 예. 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당뇨가 있으셨던, 오랫동안 당뇨가 지속됐던 이제 60세 남자분이신데 이제 위아래 이제 특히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악동이라는 이제 이게 동굴에다가 이제 뼈까지 이식을 하면서 심었던 경우고요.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수면 하에서 임플란트를 심으시고 당뇨이지만 편안하게 이제 임플란트 시술을 마치셨던 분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한 이제 혈압이 높다. 그러면 이제 혈압이 있으면 임플란트를 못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혈압도 어느 정도 조절만 된다면 충분히 임플란트 시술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악에 이제 이제 식립을 하고 뼈 이식을 하셨고요. 혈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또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제 혈압약 중에서 이제 피가 안 굳게 하는 어떤 그런 성분인, 그렇죠.
뭐 혈전용해제 같은 거요?
뭐 아스피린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약만 정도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끊고 하시면 크게 합병증 없이 치료를 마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렇다면 계속해서 또 다른 수면 임플란트 치료 사례가 있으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네, 이제 그림에서 보듯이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골다공증, 요즘 또 골다공증 약을 드시는 분들이 이제 40대, 50대 되시면 많으신데요.
네, 맞아요. 예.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골다공증 약을 복용 중이셨지만 임플란트를 심으신 분이고요. 그렇지만 이제 골다공증 약은 4년 정도 이상 오랫동안 드시면 꼭 반드시 이제 전문의하고 상의를 한 다음에 약을 끊거나 아니면 어떤 휴지기를 가진 다음에 임플란트를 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약을 뭐 2, 3년 정도 드셨다면 충분히 임플란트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수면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마무리를 하셨던 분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80세 이제 아주 좀 노인이셨는데 알츠하이머 병으로 이제 좀 이렇게 거동이 불편하셨고요.
예.
이제 아주 이제 따님이 효녀가 이제 이렇게 휠체어를 끌고 오셔가지고 거동도 불편하셔가지고 입도 좀 벌리기 힘드시고 그래서 이제 수면 임플란트로 이제 수면 마취하에서 임플란트를 하셨고요. 아주 이제 편안하게 이제 받고 가셨고 이제 치아까지 잘 만드셨고 따님도 아주 이렇게 만족하고 고마워하시고 가셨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골다공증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 그리고 고령의 알츠하이머를 앓고 계신 분들까지도 수면 내비게이션 원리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치료가 잘 된 예후가 좋은 사례 살펴봤습니다. 자, 이 예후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치료 관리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